여러분이 그 아비담마를 공부한 사람들은 알겠지만 거기에 그 째따시카라고 우리 그 생각, 마음은 생각이 일어나는 기관이라고 볼 수 있어. 그리고 째따시카라는 거는 그 생각들을 말하는 거죠. 그게 아주 나노 단위로 분석이 되어서 다 그룹화되어 있어요. 정신작용이 원자, 전자 수준으로 세밀하게 분석되어 있는 것이죠. 이거는 아라한 수준의 사띠 사마디가 정말 예리하고, 사띠가 정말 예리하고 사마디가 선정 수준에 이르렀을 때 그게 그냥 보이는 거예요. 우리가 슈퍼마켓에 가면 그 물건들이 그냥 보이잖아요. 한눈에. 그렇듯이 사띠 사마디가 강하고 예리한 아라한의 눈에는 그 인간들의 마음의 생각이 툭툭 일어나는 게 다 보이는 거야. 그리고 슈퍼에 가면 아 요거는 이제 식품류, 요거는 이제 음료수류 이렇게 되어 있듯이 딱 아라한 수준에서 아 요거는 저 wholesome, 요거는 유익한 생각들, 요것은 unwholesome, 이것은 저 불선업의 생각들, 요렇게 딱 구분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.